지난 5일 서울시 중구에 위치한 타작마당에서 2019 국제전자예술심포지엄의 쇼케이스가 열렸습니다. 국제전자예술심포지엄 계기 기획특별전 주요 작업인 Value of Values 소개 및 시연이 있었습니다. 이 작품의 내용은 뇌컴퓨터 인터페이스 기술을 소재로 인간의 가치를 형상화하고 수집하여 블록체인상에서 교환 및 매매를 진행하는 예술거래 프로젝트입니다. 이 프로젝트의 아티스트 모리스 베나윤이 Value of Values를 소개하고 토비아스 클라인이 이 프로젝트의 활용 사례 및 가능성을, 니콜라스 멘도자가 프로젝트의 블록체인과 가치에 대해 설명했습니다. Value of Values는 일반적인 암호화폐인 이더리움으로 변환할 수 있으며 판매 혹은 물물 교환하거나 그 형상을 활용하여 가공품, 예술작업, 상품을 자유롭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. 블록체인 프로젝트 Value of Values와 함께 오는 6월 22일부터 28일까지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 국내 최초, 최대 규모의 미디어아트 페스티벌인 2019 국제전자예술심포지엄이 개최됩니다.